대장동 불법 부당한 초과이익 환수 조항 삭제 사건. 이게 불거진 것이 작년 8월 31일 경기경제신문의 칼럼에 하나 실리면서 시작이 되고, 이제 작년 9월부터 이게 본격적으로 불거지기 시작해서 지금이 11월이 다 끝나가고 있으니까 얼마입니까? 10월 11일, 10월, 11월, 9월까지 합하면은 1년 2개월, 1년 3개월 지금 끌어오고 있는 건데요. 이제 윤석열 정부에 들어와서 수사는 이제 지난 6개월 정도고, 그 이전에는 문재인 정권 때 수사를 했던 겁니다. 그러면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궁금해집니다. 문재인 정권 때는 수사를 어떻게 했지? 문재인 정권 때 검찰은 어디까지 수사를 했을까? 얼마나 열심을 내서 수사를 했을까? 대장동 게이트. 어떻게 수사를 했길래 작년 9월, 10월, 11월, 12월, 그 다음에 올해 1, 2, 3, 4, 5 이 긴 기간 동안 뭐 제대로 밝혀진 것이 없을까? 왜 그랬을까? 그런 의구심이 있었는데 오늘 새로 밝혀진 사실이 있습니다. 대장동 사건의 핵심 인물인 남욱 변호사가 작년 10월 미국에서 귀국하기에 앞서 서울중앙수사팀이 불구속 선처를 약속했었다라고 남욱 변호사가 검찰에서 진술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검찰에서는 남 변호사는 구속 안 할게. 대신 다른 4명을 구속을 할게. 누구냐? 김만배, 유동규, 최윤길 전 성남시 의장, 유한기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사업본부장. 유한기 본부장은 작년 12월에 극단적인 선택을 해서 지금 이 세상 사람이 아닙니다. 아무튼 그렇게 남욱 변호사를 회유했다는 것이 밝혀진 겁니다. 그러니까 이 문재인 정권의 검찰이라고 하는 곳은 무엇을 하려고 했었느냐? 대장동 사태의 몸통, 대장동 사태의 윗분을 밝혀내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꼬리 자르기를 노골적으로 하려고 했던 것이다. 그 꼬리 자르기가 누구? 유동규, 김만배, 그 다음에 최윤길, 그 다음에 유한기. 문재인 정권 때 대장동 사건의 수사라고 하는 것은 이재명 방패막이 역할을 하려고 했던 그런 수사라는 의구심을 지울 수가 없는 겁니다. 내 사람만 구속시키겠다. 그런 의혹 제기가 사실은 없었던 것이 아닌데 이제 대장동 사건의 그 일당들에 대한 재판이 진행이 되면서 그 재판 과정에서 이런저런 얘기가 이제 나오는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런 진술이 이제 있는데 꼬리 자르기에 관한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. 이제 시작입니다. 문재인 정권 때 검찰이 어떤 수사를 했는지 그 진면목이 하나씩 둘씩 이제 드디어 세상에 베일을 벗게 될 겁니다. 또 하나 이런 얘기도 나왔습니다. 곽상도 전 국민의힘 의원이 김만배에게 이런 말을 했답니다. 회사에서 돈을 꺼내고 한 3년쯤 징역 갔다 오면 되지 라고 말을 했더니 김만배가 엄청나게 화를 냈다. 이제 그런 겁니다. 우리 흔히 그런 얘기를 하지요. 천문학적 규모의 돈으로 횡령을 하고 배임을 하고 착복을 했을 때 흔히 아 그래 빵에 몇 년 살고 나오면 되지 뭐 내 재산은 그대로 있고 이런 얘기가 있는 겁니다. 이 자유민주주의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어떤 형사처벌을 하더라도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미 확보한 재산을 다시 환수한다든지 뭐 이런 것은 매우 복잡해집니다. 그 사람이 어디까지가 불법이고 어디까지가 합법인지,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이미 확보한 그 재산의 내역이 어디까지가 정당한 것이고 어디까지가 또 부당한 것인지 이런 것을 칼로 물베기 하듯이 정확히 가리기가 매우 복잡해지기 때문에 사실은 거기에 관계자들이 그 형사처벌을 받아서 징역을 몇 년 살고 나와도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재산을 국가가 강제적으로 다 환수하는 게 불가능할 때가 많습니다. 그래서 법조인 출신인 곽상도 의원이 김만배한테 그렇다는 거 아닙니까? 야, 징역 3년 살고 나와. 일단 회사에서 돈을 꺼낸 다음에, 왜냐하면 회사는 법인이기 때문에 법인이 부당하게 취득한 재산이 있을 경우 그것이 국고에 다 환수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회사에서 돈을 꺼내라. 그리고 너는 들어가서 한 3년 징역 살다 나와라. 그러자 김만배가 뭐요? <laughs> 그런 얘기를 남욱 변호사가 재판장에서 증언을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때 한 음식점에서 네 사람이 만났답니다. 곽상도, 김만배, 남욱, 정영학. 그런데 일단 이제 김만배 씨 측 변호인들은 증거 능력이 없다. 전해 들은 얘기이기 때문에 증거 능력이 없다. 그러고 있고, 곽상도 전 의원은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5년 내내 수사만 받았는데 사석에서 누구한테 돈을 달라는 게 상상이 안 된다. 이런 얘기를 또 했다고 합니다. 재판을 통해서 진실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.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이 이렇습니다. 조선일보 신문, 종이신문 한 분씩 구독을 하시면 제가 장담할 수 있습니다. 장담하실 수 있습니다. 부자 되십니다. 행복해지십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팩트 중심의 인포메이션을 가질 수 있게 되십니다. 저희 조선일보, 제가 지금 논설위원인데요. 저보다 지금 선배님들도 많이 계십니다. 근데 제가 <laughs> 이제 위로 치면은 한 1%, 2% 안에 드는데요. 횟수로 치니까 37년, 38년 이 조선일보의 기자로 논설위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. 근데 다른 건 다 몰라라. 저희가 어떻게 신문을 만드는가는 여러분께 제 얼굴과 이름을 걸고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300명쯤 되는 기자들이 어떻게 보면 제 입으로 이렇게 말씀드려서 민망합니다만 우리 사회에서 꽤 엘리트 쪽에 속한다는 그 젊은 시절부터 정말 24시간 혼신을 다해서 취재하고 문장을 가다듬고 균형을 잡으려고 애를 쓰고 불편부당하려고 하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서 새벽 5시에 여러분 집 앞에 갖다 배달하는 신문이 조선일보입니다. 조선일보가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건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. 팩트가 신성한 것이다. 팩트가 신성한 것이다. 여러분 조선닷컴 이렇게 보면은 맨 첫 화면에 fact first. 팩트가 첫째다. 보수파냐 진보파냐 대통령이냐 뭐 야당이냐 누구냐 윤석열이냐 이재명이냐 이게 우리의 퍼스트가 아닌 겁니다. 팩트, 팩트, 팩트에 목숨을 건다. 팩트는 신성하다. 팩트는 하나님이다. 팩트는 부처님이다.
그 손톱만한 팩트 하나를 얻기 위해서 저 우리 신참 기자들은 몇 밤을 새우기도 합니다. 그렇게 해서 노력해내는 그 신문이 조선일보이고 우리나라에서 영향력 1등, 이런 말씀을 또 제가 좀 민망합니다. 사실이니까, 이것도 팩트니까 우리나라 영향력 1등, 그다음에 우리 오피니언 리더들한테 조사를 하면은 명품 신문 1등, 발행부수 1등, 구독자 수 1등. 밤새 취재를 하고 문장을 본인이 보고 데스크가 보고 국장이 보고 차장이 보고 부장이 보고 이런 과정 속에서 신문을 만들어서 30면의 신문을 집 앞에 딱 배달해 주는데 이게 1,000원입니다. 1,000원. 1,000원. <laughs> 이 세상에서 가장 가성비 높은 물건이 있다면 새벽 5시에 여러분 집 앞에 놓이는 1,000원짜리 조선일보일 겁니다. 지금 제가 번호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1577-8585. 입에도 딱 올라붙습니다. 1577-8585. 일로 전화를 거셔서 구독 신청을 하신 다음에 조선일보 유튜브 김광일쇼 보고 구독하게 됐다 이렇게 해주시면 저희 11시 쇼 이 제작진들이 큰 칭찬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네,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.